초미세먼지가 왜 위험한지 아십니까? 초미세먼지에는 황산염, 질산염, 암모늄 등의 발암물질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는 13년 10월부터 미세먼지를 1군 발암물질로 규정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세계 최초로 법률에 미세먼지를 재난으로 규정했습니다. 지름 2.5 마이크로미터 이하의 초미세먼지는 인체에 유입될 경우 걸러지지 않고 그대로 들어와 매우 안 좋습니다. 지름 10 마이크로미터 이하의 미세먼지는 인체에 유입되는 과정에서 걸러내긴 하지만 안 좋습니다. 2.5 이하의 초미세먼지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아십니까? 70 마이크로미터인 머리카락보다 30배 이상 작고 코로나보다는 크거나 비슷한 크기입니다. 우리 눈은 70 마이크로미터의 머리카락까지만 볼 수 있습니다. 보이지도 않는 미세먼지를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초미세먼지는 눈 대신 코아미세 S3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코아미세 S3 particle 페이지에서는 10 마이크로미터부터 코로나와 비슷한 0.3 마이크로미터의 먼지들을 999만 9,999까지 수치화해줍니다. 코아미세 S3 particle 페이지는 측면 버튼을 3번 누르면 나옵니다. 측면 버튼을 처음 누르면 화면 절전 모드가 해제되고 한 번 더 누르면 다음 페이지가 나오며 한 번 더 누르면 파티클 페이지가 나옵니다. 수치화된 미세먼지는 공기청정기 등으로 관리해주시면 됩니다. 코아미세 S3 같은 공기측정기는 무균실, 반도체 진공룸, 병원 클린 룸 등에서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